주가 말하노라. 내가 이 백성에게, 그래서 아까 그 28장에서 우리가 봤죠? 유대인들이라고, 이스라엘 민족. 이 백성에게 다른 방언들과 다른 입술들로 말할 것이지만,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서 다른 나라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 가지고 그 방언으로서 외국어로서 한다 이거죠? 그들은 이것마저도 듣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방언들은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표적이지만, 예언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야. 방언을 준 목적이 이거라고요. 이사야서 28장에서 보여주세요. 이 백성들이 목이 굳은 백성이라고요. 그 백성들을 어떤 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방인들을 통해서 그런 표적을 보여주지만, 왜? 이스라엘 민족은 표적으로 시작된 민족이고 표적으로 끝나는 민족이에요. 이스라엘 민족들을 하나님 말씀을 믿게 하기 위해서 표적으로서 다른 방언들을 준다고. 그러나 그것마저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들은 이것마저도 듣지 않을 것이라. 그러므로 방언들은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표적이라. 그러니까 이거를 알면 그걸 방언을 구구이 그러지 않는다. 이사야서 28장을 알면. 자, 다시 돌아오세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목적, 우리가 사도행전 공부하면서 우리가 배웠다고. 왜 사도행전 때 성령이 임할 때 방언이 나오고 왜 그러는가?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표적으로서 이방인들도 구원이 있다는 것을, 이방인들도 구원 받을 수 있다는 것을 표적으로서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방언에 대한 목적을 알고 그러면, 그래서 월요일 날 그 여자처럼 전화 걸어가지고 까가가각 하면서 그냥 화내면서 입에 거품 물고 그냥 그거 끊지 않을 거라고. 얘기 다 해줬는데도 그 사람들 안 들어요. 그러므로 11절, 그러므로 그가 더듬는 입술과 다른 언어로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너희가 피곤한 자로 쉬게 하는 쉼이며, 그렇죠. 하나님 말씀은 피곤한 자를 쉬게 하는 쉼이라고요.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 기운을 새롭게 하는 것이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 은사주의자들, 내가 이거 공부하면서 우리 한국 은사주의자들 생각나더라고요. 네? 아까도 지금 빵집 우리 오면서 우리가 그 방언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노란 책자를 전주에 줬어요. 그래서 요번 주에 가서 물어봤더니, 그래서 그거 읽어봤냐고 그랬더니 그 아가씨가 조금 읽어봤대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다르게 생각하냐고 그랬더니, 아, 다른 건 아닌데요. 그렇게 확신을 갖고 믿고 싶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거 읽어보니까 make sense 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맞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걸 맞다고 인정을 하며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뭐예요? 자기가 한 방언을 버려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싫다 이거예요. 내가 그래서 요구조를 하면서 그 생각나는 거예요. 그들이 듣지 아니했죠. 한 말씀은 저리 뒤편에다 두고 자기 그 이상한 영을 받아가지고 그 체험한 거 그거 붙들고 있는 거예요. 응? 그러나 여기서는 이것이 너희가 피곤한 자로 쉬게 하는 힘이며 이것이 기운을 새롭게 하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나님 말씀. 13절 그러나 주의 말씀이 그들 위에 임하시어 그러더니 말씀이라고. 이 말씀. 명령을 명령 위에 반복하고 명령을 명령 위에 반복하며 주를 주 위에 반복하고 주를 주 위에 반복하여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셨으니 그들로 가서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덫에 걸리고 붙잡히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시간이 다 됐는데 요거 두 구절만 보죠. 베드로 후서 여기까지 하는데 베드로 후서 3장 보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데 3장 14절 보세요.
베드로후서 3장 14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런 것을 기다리고 있으니 점없고 흠없이 평강 가운데서 그분께 발견되도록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인 줄로 생각하라. 오래 참으심이 구원인 거예요. 네? 왜 오래 참으세요? 우리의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베드로가 바울에 대해서 쓴 거예요. 뭐라고 했어요? 그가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그렇게 썼고 그의 모든 편지에서도, 에베소서, 갈라디아서, 빌립보서, 그의 모든 편지에서도 이런 것에 관하여 말하고 있으나 그 가운데는 깨닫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어 무식한 자들과 견고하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들처럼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이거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자기 마음에 무슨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걸 가지고서 하나님 말씀을 대하면 하나님께서 거짓으로 인도하세요. 결국에는 억지로 풀게 하고 그 다음에 스스로 멸망을 시킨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신다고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는 나는 무지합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십시오 하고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야 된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들의 교리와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성경을 풀므로써 이 구절 저 구절 모아가지고 하나의 그런 교리를 만들어낸다고요. 만약에 내가 죄를 져도 이 죄는 합당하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 거기에 생각에 의해서 거기에 맞는 구절들을 뽑아가지고 그 뽑은 것에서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지고 다 여러 개 만들어서 교리를 하나 만들어낸다고. 그럼 결국엔 멸망에 이르는 거라. 우리 에스겔서 보세요. 에스겔서에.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어떤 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하느냐, 그 자세라고. 결국에 왜 그러면 멸망에 이르고 억지로 풀게 되는 사람들이 나오는가? 하나님 말씀이 어렵다고. 베드로가 지금 증거했다고. 그래서 이단들이 나온다고. 그 이단들도 하나님 말씀을 사용한다고. 근데 그 태도라고요. 마음의 태도. 에스겔서 14장 1절부터 보세요. 시간이 많이 됐지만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보는 태도, 그거를 꼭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을 딱 대할 때는 읽을 때 주님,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사람입니다. 무식한 사람입니다. 주님, 저한테 주님의 그 진리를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여러분 읽으셔야 된다고. 항상 여러분 성경 읽을 때 그냥 뭐 쭉쭉쭉 읽지 말아요. 딱 성경 읽을 때 간단히 기도하라고요. 주님, 좀 무식하니까 저한테 보여주십시오 하고요. 그러지 않고 자기 마음속에 딱 가지고 있고서 그거에 맞춰서 자기가 성경을 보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거짓으로 인도해요. 하나님께서 거짓으로 인도해요. 그런다고요. 여기 성경에 있다고요. 에스겔서 14장 1절 보면 그때 이스라엘의 장로들 중에 몇 사람이 내게 와서 내 앞에 앉으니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말씀하시니라. 인자야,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마음속에 자기들의 우상들을 세워놓고, 그 우상이라는 것은 그냥 형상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테레비를 그동안 6년 동안 본 모든 그 찌꺼기들을 마음속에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자기들의 우상들을 세워놓고 그들의 얼굴 앞에 그들의 죄악의 방해물을 놓았으니 그들로 내게 조금이라도 묻게 하랴. 하나님은 I don't care. 어? 어떤 사람들이 아, 왜 우리 죄가 언제 왜 시작됐어요? 하나님께서 왜 죄를 세상에 들어오겠습니다. I don't care. 답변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그런 마음가짐 가지고. 아, 뭐, 에? 뭐 아담이 어디서 생기고 뭐 그 다음에 아담의 딸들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너 I don't care. 난 답변 안 하겠다. 그들로 내게 조금이라도 묻게 하랴. 필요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대답에 그걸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자기 마음속에 우상을 세워놓고 죄악의 방식을 놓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사람들한테 하나님 who care? 대답 안 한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에게 고하고 그들에게 말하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자기 마음속에 자기 우상들을 세우고 자기 얼굴 앞에 자기 죄악의 방해물을 놓고 선지자에게 나오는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에게 나 주가 그들의 우상의 많음을 따라 나오는 그에게 응답하리니, 네가 그런 거짓을 가지고 나오면 난 거짓말로 응답하고, 네가 그런 죄악을 가지고 나오면 네가 죄악으로 거짓 것으로 응답하겠다 이거예요. 네가 우상을 10개 가지고 나오면 난 10개를 거짓으로 응답하고. 하나님은 그렇다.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왜 저 사람들은 똑같은 성경을 보고 똑같이 보는데 왜 저 사람 이단교를 가지나요? 마음가짐, 마음가짐, 마음가짐. 그에게 응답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우상들로 인하여 모두 나를 배반하였기 때문에 내가 그들 자신의 마음에 있는 이스라엘 집을 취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집에 말하라. 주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회개하라. 그리고 너희 우상들로부터 너희 자신을 돌이키고 너희 얼굴을 너희의 모든 가증한 것들로부터 돌이키라. 이는 이스라엘의 집에 각 사람이나 이스라엘 가운데 기거하는 타국인 중 그 누구라도 나로부터 자신을 분리시켜 마음속에 자기 우상들을 세우고 자기 얼굴 앞에 자기 죄악의 방해물을 두고 나에 관하여 묻고자 선지자에게 나오는 자는 나 주가 친히 그에게 응답할 것임이니 내가 그 사람을 외면하며 그로 표적과 잠언이 되게 할 것이요 또 내가 그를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라. 그러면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리라. 만일 선지자가 속아서 어떤 일을 말하였다면 이재록이, 조용기 등등 나 주가 그 선지자를 속인 것이니 내가 내 손을 그에게 펴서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로부터 그를 멸할 것이라 그랬어요. 그들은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담당하리라. 선지자의 형벌은 그에게 구하는 자의 형벌과 같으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하나님이시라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착각하고 있다고. 그 마음속에 더러운 마음과 자기가 예수를 믿고 뭐 성공을 하려고 만사형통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성경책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렇게 대답해 준다. 이단 쫓아가게 만든다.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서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거절할, 진리를 거절할 때 거짓 것을 믿게 하신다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여러분들은 깨끗한 마음으로, 여러분 그동안 그 본 더러운 세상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다 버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 내가 지금 하나님 말씀을 읽는데 저는 무지합니다. 저에게 하나님 진리를 보여주십시오. 그때야 하나님께서 진리를 보여주신다. 그런 걸 조심하세요. 왜 똑같이 믿는데 왜 저 목사는 읽는데 저런 식으로 해석하고 저 사람 저렇게 이단가? 다 마음가짐이에요. 다 마음가짐. 그런 사람들 마음가짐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하나님께서 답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만사형통 가리키고 그런 식으로 목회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지금 인도하는 거라고. 그 사람들은 지금 뭐 자기 교회 번영하는 줄 알겠죠? 자, 오늘 이걸로 마치고.